시작이 됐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박문중학교 교감이고 과학교사인 이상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고백하자면 방송 시작 전까지 엽떡을 먹고 있었어요. 진짜로. <laughs> 아, 너무 배고파서 엽떡을 먹었어요. 진짜로. 진짜로. <laughs> 안 믿는 것 같아서 보여주세요. 아이고, 엽떡 먹방은 나중에 해드릴게요. <laughs> 배고파서 먹었어요. 아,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 제가 점심 때 아마 식당에서 안 보였을 거예요. 왜냐면 <laughs> 출장을 갔거든요. <laughs> 12시 반에 출발해서 4월 22일이 지구의 날이었잖아요. 사실 가까운 출장지가 가깝기도 했고요. 주차장이 무척 힘든 곳이라 걸어서 23분 만에 도착. 올 때는 40분 걸렸어요. 왜냐면 더 먼 코스로 와가지고. <laughs> 네. 그래도 퇴근 시간에 딱 맞춰서 와가지고 일도 했어요. <laughs> 운동도 하고 일도 하고 <coughs> 엽떡도 먹고 방송도 합니다. 네. 교감이 참 할 일이 많죠. 누군가 왔는데 채팅이라도 써주셨으면 감사드릴게요. 자발적으로. 예, 오늘 내가 왜 이러지? 자꾸 까먹어요. <laughs> 내가 제목을 뭐 썼는지. 제목을 뭐 썼지? 아, 바본가 봐. 아이고, 정말 바본가 봐요, 제가. <laughs> 오늘 제목이 수업 시간에 제가 <coughs> 교감이 되고 나서 제가 평교사일 때도 전임 교감 선생님들, 제가 봤던 모든 교감 선생님들, 모든 교장 선생님들은 복도를 다니시더라고. <laughs> 저도 복도를 다닙니다. <coughs> 그러니까 사실 교감이라는 학교 관리자, 중간 관리자, 관리자 입장에서 교장 선생님이 최종 책임을 지지만 그래도 많은 걸 하시기 때문에 교무에 관한 거의 대부분의 관리를 제가 하죠. 근데 이 관리를 하는 것 중에 쭈꾸미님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처음 보는 닉네임인데 1학년, 2학년, 3학년 졸업생 <laughs> 다른 학교 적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교감이기 때문에 수업은 안 하잖아요. 수업은 안 해요. 사실 업무가 많아서 수업을 하지 못하게 하는 건데 급하면 합니다. 선생님 안 계실 때 급한 일이 있을 때는 저는 모든 과목 수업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교감은 그렇게 자격증이 있다. 교감 자격증이 있어. <laughs> 근데 이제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수업 시간에 다니는 거예요. 오, 3학년 시험 공부 안 해. <laughs> 아직 5월 1일 2일 좀 남았다. 잠깐 머리 식히고 해요. 3학년 반가워. 돌아다닐 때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 보는 거고. 근데 저 많이 볼 겁니다, 아마. 근데 수업 시간에 복도에서 다니는 나를 보면 안 되지. 수업을 봐야지. <laughs> 그죠? 근데 많은 친구들이 또 저를 보고 인사도 해요. 그러면 안 되는데. <coughs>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이 수업을 듣는 거를 보기도 하고요. 선생님들이 수업하는 장면도 확인도 합니다. 이런 것도 해요. 아, 저 선생님은 저런 수업에 강점이 있구나. 아, 우리 3학년 땡반은 수업 시간에 왜 수업 분위기가 저렇게 침울하지? <laughs> 어? 수업 분위기가 되게 명랑한 반이네. 어? 이상달 선생님이 똑같은 내용 수업하는데 3학년 땡반과 3학년 띵반이 반응이 다르네? 뭐 이런 것도 보여요, 눈에. 네. 계속 다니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선생님들의 수업 스타일, 제가 교사일 때도 전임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들은 이상달 선생의 수업 스타일을 파악하셨겠죠. 그리고 <clears throat> 많은 친구들이 어떤 반응으로 어떻게 수업을 듣는지 봅니다. 그리고 제가 선생님일 때도 학생들의 다양한 수업을 반응을 봤어요. 근데 <clears throat> 이렇게 보다 보면 <clears throat> 수업에 참여하는 정말 다양한 학생들의 모습을 봅니다. 고민이 있어요. 교감으로서. 어떤 고민이냐? 과연 <clears throat> 한 교실에서, 물론 선생님마다 다르고 학년마다 다르고 학급마다 달라요. 근데 그냥 평균화 시켜놓고 보면 한 교실에서 평범한 보통 과목 수업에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선생님의 수업에 집중할까? 그리고 그 수업 내용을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그 수업의 진정한 학습 목표, 학습적인 내용, 그다음에 부수적인 인성적인 교육 내용이 학생들에게 전달될까가 고민이에요. 많은 고민이 돼요.
<clears throat> 정말 큰 고민입니다. 왜냐하면 학교에 그래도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가 학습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학교니까. 오, 안녕하세요. <laughs> 지난번에 채팅 쫙 적어줬었던 1학년 학생이네요. <laughs> 제가 와가지고 선물도 줬어요. 반가워요. <clears throat> 학생들 이렇게 수업하는 걸 보면 다양합니다. 그리고 오늘 어떤 이벤트가 있었냐면 우리 학교 교육실습 선생님이 연구 수업, 즉 한 달 동안의 교육실습 기간 동안에 그래도 본인이 직접 실습을 하면서 느꼈던 것을 가지고 또 교과 내용을 가지고 특정한 학급에서 수업을 해가지고 자기의 수업 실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물론 정식 수업이고요. 그것도 참관을 했습니다. 45분 다. 그러면서 다양한 학습 내용을, 그러니까 학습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봤어요. 제가 평교사 때 어땠는지 반성도 됐고요. 이걸 볼 때 과연 학생들은 수업을 잘 들을까? 근본적인 문제거든요. 초등학교 제 아이들이, 그러니까 제 자녀를 말하는 거예요. 제 자녀가 아빠가 선생님인 관계로 여러분들 제 제자들 때문에 제 자녀의 공개 수업에 자주 못 갔어요. 그래서 딸한테도 한 번 갔고 아들한테도 한 번 갔습니다. <clears throat> 딸 때 느낀 점은, 아, 우리 딸이 발표를 할 수 있구나. <laughs> 박수 쳤어요. <coughs> 아들을 볼 때 느낀 점은, 우리 아들이 의외로 수업 들을 때 수업을 듣는 거는 확인했는데 의외로 움직임이 있네. 내가 선생님일 때 나한테 배우는 제자들이 우리 아들처럼 움직였으면 나는 제재를 했을 텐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과연 수업 시간에 얼마나 다양한 형태의 학생들의 반응이 있을까요? 다양한 학생들의 그런 모습이 있을까요? 물론 나름대로 집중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나름대로 정말 정식적으로 시선을 선생님한테 고정하고 학습 내용에 고정하고 교과서에 고정하는 친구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친구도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 잠깐 놓쳐서 친구한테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요. 아예 다른 생각을 하는 친구도 있고요. 또 순회를 하다 보면 정말 절망적이게도 잠자는 학생도 있어요. 몰래 자는 친구도 있고요. 대놓고 자는 친구도 있어요.
아유, 우리 박건서님은 그렇게 생각하시나 봅니다. 공교육이 실질적으로 학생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저는 100% 동의하지 않습니다. 100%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면도 있어요. 하여간 수업 시간에 다양한 모습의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 특히 오늘 연구수업 교육실습 선생님의 수업 같은 경우는 그래도 뒤에 교감인 저도 있고요. 부장 선생님도 계시고요. 다른 선생님도 계시기 때문에 학생들이 좀 많이 집중하고 수업에 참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다른 교과목이기 때문에, 저는 과학 선생이지만 다른 교과목이기 때문에 아, 저런 내용도 있구나. 학생들이 이런 내용도 중학교 1학년인데 배우는구나. 또 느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이 시간에 과연 잘 흡수해서 사용만 한다면 도움이 되겠구나. 또 충분히 인격적으로 잘 되겠구나. 과목이 도덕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오늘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3교시인가 또 순회를 하다가 과학 선생님이 저에게 부탁을 했었어요. 제가 과학 선생이었으니까 현미경이 고장나는지 확인해 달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선생님도 나름 수리를 해봤는데 안 되니까. 그래서 수업 시간에 들어가서 눈으로, 그러니까 현미경 중에 조금 우리 학교가 비싼 현미경이 있어요. 아주 비싼. 원래는 교사용으로만 보급되는 거를 우리가 좀 크게 지원을 받아서 학생용으로 여러 대를 구매했어요. 그런데 그 대학교 연구실에 쓰는 거예요. 좋은 거. 쌍안이에요. 현미경이 쌍안으로 볼 수도 있고 화면을 딱 해서 화면으로도 볼 수가 있어요. 화면을 보면 훨씬 편하죠. 예. 초보자도 볼 수가 있고. 그런데 화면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coughs> 쌍안으로만 정확히 잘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찾아주고 근데 화면이 안 나오더라고요. <coughs> 세 대가 나오는데 한 대는 찾았어요. 아, 애들이 전원을 안 켜더라고요. 또 다른 데 연결도 불량했고요. 그래서 그건 고쳐줬어요. 나머지 두 대는 AS를 요청했고요. 중요한 건 애들이 무엇인가 활동할 때는 그나마 다른 것도 하는구나. 즉 수업에 집중을 하는구나. 또 느꼈습니다. 저도 수업 시간에 과학 선생이었으니까 실험을 할 때는 많이들 실험에 신기해하고 배우기도 하고 또 느끼기도 한 것 같아요. 문제는 과연 이것을 잘 사용할까? 사실 학교 여기 박건서 님이 실질적인 도움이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다른 생각이라고 했잖아요. 사실 학교 수업에 다양한 모습의 학생들이 보일 때 수업에 방해를 하지 않고 또 조금 더 집중만 한다면 집중하는 시간이 증가한다면 그 수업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중학교 수업, 고등학교 수업에 어떠한 특정 교과의 특정 내용을 모두 성장해서 사회에 나와서 다 쓸까요? <laughs> 안 써요. 저는 과학 선생이기 때문에 학교 제가 배웠던 것을 쓸 수 있었지만 제 동생만 하더라도 산수 정도는 쓰겠네요. 제 동생이 가게를 하기 때문에. 영업간 회사를 다니다가 자영업을 하기 때문에 계산해야 되니까 수학은 쓰겠네요. 하지만 미분적분 안 쓰죠. 네. 안 쓰죠. 그러면 무엇 때문에 이렇게 학교도 다니고 다양한 모습의 수업이 존재할까요? 학생들의 모습이 존재할까요? <clears throat> 학생들이 수업을 들으면서 그 안에서 첫 번째, 수업을 듣고 학문적으로 배우는 거는 논리적인 그 과정을 익히는 거예요. 논리적인 그 과정. 무슨 뜻이냐? 어른이 되고 나서 곰곰이 생각할 때 들은 생각은 내가 지금 판단하고 있는 내용들이 수업 시간에 학교에서 그 내용으로 배우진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내 친구, 내가 우리 교장 선생님과 말씀 나눌 때, 우리 동료 선생님과 말씀 나눌 때, 혹은 제 후임 선생님께 지시를 내릴 때 대화하는 거. 결과적으로 학교에서 내 친구들하고 배울 때 선생님들한테 대화하는 법에 대해서 느껴지고 습득된 거죠. 그리고 교과적으로 배운 것도 저에겐 도움이 된 것들이 의외로 많은 것 같아요. 생각을 해보면. 미분적분 소용이 없어요. 미분적분 언제 저한테 도움이 됐을까요? 미분적분 내용이 도움이 되질 않고 수학적 사고방식이 도움이 됐어요. 미분적분이라는 과목을 통해서, 도형이라는 과목을 통해서 공간감각이 증가한 것 같고요. 이게 은연중에 나타나는 거예요. 교육학적으로. 문제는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사람이 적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이 대학교 입시까지 되기 때문에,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대학교를 거의 대부분 가려고 하기 때문에 일상 사회생활에서 직접 쓰지 않는 것들로 초중고를 배운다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게 우리나라의 입시 제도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적응을 했죠. 저 때만 하더라도 인원도 많았고요. 저 때 수험생들이 90만 명이라고 했으니까 넘었을 거예요 아마. 근데 대학교 다 합쳐도 10만 명인가? 20만 명인가 밖에 못 갔을 거예요. 인서울은 뭐 만인가 2만 밖에 못 갔을 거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하여간 수업 시간에 <clears throat> 우리 학교 학생들만 보는 저로선 다양한 모습의 수업 태도들이 존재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원하는 건 각 수업 시간마다 선생님들이 가르치는 내용들에 대해서 한순간이라도 잘 듣고 귀담아 듣고 경청하는 자세를 몸에 익히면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45분 내내 중학교 학생들의 평균이 20분이라고 하는데 45분 내내 집중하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저도 못했으니까. 하지만 수업 시간 45분 내내 가르쳐주는 <laughs> 선생님도 드물거든요. <coughs> 45분 동안 강조를 몇 번씩 하죠. <laughs> 학습 내용을. 그러면 거기에 강조된 것을 한두 번 캐치해가지고 듣는 거예요. 그렇죠. 집중하면 피곤해요. 많이 피곤하죠. 덕분에 우리나라 교육과정에서는 이걸 다 잘라서 여러 번 반복하고 또 여러 번 활동할 수 있도록 조정을 해주죠. 그러면 이러한 수업 태도, 수업 시간에 다양한 학생들이 합쳐서 또 그 반의 학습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어느 반은 조용하고 집중적이 하는데 어느 반은 되게 활동적이에요. 재밌는 거 뭔지 아세요? 교감으로서 그래도 각 평가를 보면 점수 차이가 크게 차이가 안 난다는 거예요. 정말로 큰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큰 차이가 나는 경우는 공부를 많이 안 하는 반일 때 큰 차이가 났어요. 수업 태도와 무관해요. 아니요, 무관하다고 말을 못하겠어요. 더 수업 태도와 큰 관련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수업 다양한 방법과 큰 관련성이 없어요. 수업의 부정적인 태도는 관련성이 있어요. 네. 이처럼 우리 학교 학생들의 다양한 수업 방법들, 선생님들의 방법들, 학생들의 수업 듣는 방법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떤 친구도 오늘 같은 경우에 어떤 친구가 성대모사로 발표를 하더라고요. 웃겼어요. 그런데 발표 내용은 진지했거든요.
내가 과학 선생일 때 내 수업에 저 친구가 저랬으면 난 어떤 반응이었을까? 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모두 다 진지하게 잘 들을 필요는 없죠. 모두 다 진지하게 잘 들으면 좋을 뿐이죠. 아, 김삼내 씨는 아마 그 반이었나 봐요. <laughs> 모두 다 진지하게 잘 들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다 잘 들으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즘 들어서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 그래도 중요한 건 다양한 방식으로 수업을 듣더라도 선생님의 말씀에 경청하고 친구들의 발표도 잘 들어주고 잘 듣는 태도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아야 되겠죠. 아, 많은 고민이 돼요. 교감으로서. 어느 정도 학생들한테 가이드라인을 주고 선생님들한테 가이드라인을 조정을 해야 될까? 제가 내일 우리 학교 선생님들에게 공지할 내용 중에 수업에 관련돼선 어떻게 공지를 해야 될까? 고민도 항상 돼요. 조금 더 타이트하게 공지를 해야 될까? 약간 풀어서 공지를 해야 될까? 그것도 고민이 돼요. 그래도 현재로서 최적은 지금과 같이 평상을 유지하되 조금 더 시험이 다가왔으니까 자습할 때는 어떻게 해주세요? 그리고 정리해 줄 때는 어떻게 해주세요? 똑같은 거 해주세요 등 그런 요구사항은 내일 하겠죠. 우리 학교 학생들이 오늘 제 아들의 학교는 1회고사가 끝났어요. 근데 우리 학교 학생들은 다음 주에 1회고사거든요. 그러면 <clears throat> 1회고사를 위해서 우리 학교 학생들은 2학년, 3학년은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노력을 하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제가 순찰을 돈 아침에 1교시 시작 전에 3학년 학생 둘이 교실에서 하기 답답하다고 교과서와 그걸 들고 농구장 벤치에서 공부를 하더라고요. 그것도 하나의 공부 방법이고 분위기를 바꾸는 거겠죠. 어떤 의미를 가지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 조직 안에서 그 학급 안에서 참여하냐 매우 중요한 자세라고 봐요. 특히 어릴 적에 그래도 자기가 속한 학교, 자기가 속한 학급, 나의 담임, 나의 선생님들을 믿고 따르고 판단하고 수정해 가면서 학교 생활을 잘 하고 여러 수업을 자기 나름대로 잘 판단하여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 방송이 조금 길었네? <laughs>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또 내일이 금요일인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할 수 있다면 또 내일 보고 그렇지 않다면 다음 주 또 보겠습니다. 빠빠이.